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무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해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편인과 상관운에 해당하여 합의됨으로 접신하는 구슬할 수 있고 교육계나 예술계에서 인기가 상승하고 명성을 얻고 중개업자는 지략으로 이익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편인운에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는 운입니다. 편인 장성살 운에 외골수로 학문에 심취하여 자기 학문을 만드는 운입니다. 백사에 다재다능할 수 있습니다. 식신 장성살 운에 명망이 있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니 인기가 많습니다. 장성살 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거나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습니다. 불운함은 편인과 식신운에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소화기 질병이나 식중독, 불면증, 가스중독, 심신불안 및 공포증을 겪고 사업가는 사기나 배신으로 또는 경기 침체나 돌발 사고로 사업이 부진하고 파산할 수 있고 직장인은 실직을 하거나 좌천을 당할 수 있고 회사의 경영 불황으로 조업시간이 단축되어 생활고를 겪을 수 있고 이사를 하거나 사업 종목을 변경하거나 직장을 옮길 수 있고 아들이 적고 아들과 이별할 수 있고 재성이 없으면 글을 잘 쓰고 지식이 있으나 가난할 수 있습니다. 편인과 상관운에 권모술수나 비열한 수단으로 이익을 도모하다 실패하여 악덕업자로 사회의 지탄을 받고 오락이나 잡기에 빠지거나 질병에 걸려 재산을 탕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월주 편인은 반골 기질이 있고 오만불손하고 허영심이 많고 남편을 극하거나 윗사람의 실패로 재난을 겪을 수 있습니다. 편인운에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를 겪고 이성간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해야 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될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의 누명을 쓸 수 있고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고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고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수표로 파산을 겪을 수 있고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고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으로 편인 장성살운의 아들에게 해로울 수 있고 비견운의 부친을 해할 수 있고 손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상관 장성살운에 관재를 당하거나 손재를 겪거나 스스로 화를 자초하여 구설 시비를 겪고 남편을 거느리다 이별하거나 흉사할 수 있고 장성살이 재성을 보면 흉화가 심할 수 있으니 욕심을 자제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장성살과 망신살이 만나면 관직에서 쫓겨나거나 흉화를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장성살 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